여러분의 남편은 어느 정도 육아를 도와주시나요? 저희 남편은 글쎄요, 아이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잘 몰라서, 그리고 약간 방치하는 듯한, 약간 울어도 된다라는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사실 엄마의 시선으로 봤을 때 제가 남편한테 아기를 맡기는 게 굉장히 힘이 들 때가 있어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기가 어제 새벽에 내 울었었기 때문에 제가 잠을 거의 못 자서 아침에 남편하고 아기가 먼저 깼거든요. 그러면 사실 밤새도록 아기가 기저귀를 하나만 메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어나자마자 기저귀를 체크를 했더니 기저귀에 소변을 굉장히 많이 싸둔 상태에서 아기가 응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옷 옆으로 삐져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바닥에 깔려져 있는 이불을 보니까 제 남편이 다시 어제 빨아놓은 보행기와 이불 이런 곳을 아기를 옮겨서 움직여가지고 다 똥이 묻어서 지금 열심히 세탁기를 돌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실 엄마들은 항상 아기 일어나면 기저귀 체크해주고 막 하잖아요. 그런데 아빠는 그런 걸 잘 안 하니까 기저귀 이렇게 씻기는 것도 손은 잡아주는데 제가 매번 똥을 치우거든요. 그리고 기저귀를 갈아주지를 않아요. 그래서 가끔씩은 속상하고 하지만 그냥 기저귀는 내 일이다 하고 <laughs> 갈고 있습니다. 제가 없을 때는 본인이 알아서 갈겠죠. 제가 없어야 되는데, 그죠? 네. <clears throat> 남편한테 육아를 잘 시키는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. 저도 남편한테 좀 써먹고 싶어요. 근데 사실 저희 아기 굉장히 밤에 잠도 잘 자고 중간에 한 번? 두 번 정도 새벽에 이제 우유를 먹이는 게 단데 어제 처음으로 새벽에 굉장히 많이 울더라고요. 꿈을 꾼 건지 아니면 조금 더웠던 건지, 어제 사실 저는 하나도 덥지는 않았는데 아기가 조금 특별했어요. 어제는 울기도 많이 울었고 옷은 젖지 않았는데 이 기저귀를 차고 있으니까 그래서 기저귀를 풀어줬더니 갑자기 제 배가 따뜻해졌습니다. 그리고 나서도 굉장히 막 울고 좀 짜증내고 울고 굉장히 슬픈 듯 우는 울음 있잖아요. 그래서 어제 새벽에 약 한 40분 정도 동안 계속 우는 아이를 계속 달개느라고 좀 고생이 좀 많았습니다. 사실 다 아시잖아요. 아기를 보는 데 있어서 사실 굉장히 힘들고 즐겁고, 그런데 이제 밤중에 아기 보는 게 사실 가장 좀 힘든 일인 것 같아요. 이때까지는 우리 아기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, 어제 너무 많이 슬피 울어서, 꿈을 꾼 건 아닌가라고 그냥 생각이 들고, 그리고 그냥 너무 슬프게 너무 오랫동안 울어서 뒤에는 지쳐서 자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막 지쳤습니다. 우리 아기가 앞으로는 밤에 다시 예전처럼 잘 잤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추억으로 유튜브에 영상 남길 수 있어서 좋고, 혹시 우리 아기하고 친구하고 싶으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